예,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올뉴 K3 차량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해당 차량은 이천십구 년도에 출고가 됐고요. 현재 키로수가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는 적정 키로수대고요. 등급이 노블레스로 이제 옵션도 나쁘지 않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외형을 보시면 앞에 외관에는 약간의 이제 튜닝은 들어갔어요. 이제 차량 내부를 보게 되시면 이제 상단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앞에 정품 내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양쪽 열선이랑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앞에 전방감지 센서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드라이브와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고요. 드라이브와이즈 기능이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당연히 들어가 있고 후측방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뒷자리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옵션은 준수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누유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의 사이드실 패널 및 쿼터 패널은 이제 부분적으로 판금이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차량 들어온 날짜는 오월 십육일 날 들어왔어요. 그래서 들어온 지는 대략 한 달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들어온 지 한 달 정도 됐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 출고가 대비했을 때 이제 감가도 많이 된 상태고 오 년 정도 지났는데 거의 출고가에서 절반이나 떨어졌어요. 그래서 가성비로 따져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금액이 천삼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서 부대비용 다 포함하면 아마 천오백만 원이 조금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 사고 없고 깔끔한 차량으로 찾다 보니까 이 차량이 나와서 또 소개시켜드리게 됐는데, 이 금액대에 다른 차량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사고도 없거니와 이제 옵션도 나쁘지 않고 외형도 약간의 튜닝이 들어가서 어, 이쁜 차량이라서 어, 제가 소개해드리는 차량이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이 차량 말고도 수도권에 다른 차들 많이 있으니까 중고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